아, 내 이름은 제이크야. 근데 네가 말한 그 비행기란 게 뭐야? 아, 그거? 맞아, 그것도 내가 만든 거야. 오로지 고철만 가지고 만들었지. 날아라! 날아가는 거야! 아, 알았어, 미안. 지금 갈게. 뭐지? 네, 스파이요? 아, 잠깐만요. 전 스파이가 아니라고요! 전 진짜 스파이가 아니라니까요. 몇 번을 말해요. 여기는 그렇구나. 정신을 잃기 전에 내가 와일드 블래스트를 시도해서 <laughs> 정말 고마워, 레오. 네 덕분에 꿈을 이뤘어. 어떻게 할까? 하늘은 이미 날아봤으니까 <laughs> 이 다음엔 우주를 목표로 삼을까 봐. 응, 또 만나자, 레오.